안녕하세요, 나나캣입니다. 컨텐츠 잠김 오류 해결 방법 안내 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해결 방법은 재로그인 하시면 해제가 됩니다. 이것은 임시 방법이고요. 현재 확인 중에 있다고 합니다. 방치형 필드나 영웅의 기억에서 전투 진행 중 전화, 문자, 백그라운드 이동 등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접속이 끊겼다가 다시 귀환할 경우에 생기는 현상이라고 해요. 저도 방치형에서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결투장 성장 던전이 잠금되어 있어서 조금 놀랬습니다. 멍 때렸어요. 오월 이십칠일 푸시 보상은 앨리스의 상자랑 전설 강화석이고요. 임시점검이 있었어서 영웅, 장비, 펫 소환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두 시간 정도 임시점검이 있었죠. 이때도 달성 미션 오류가 있어서 점검을 한 건데 이렇게 또 컨텐츠 잠김 오류가 발생을 하네요. 원래 짧은 영상으로 제작을 했는데 동영상 탭을 눌러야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영상을 또다시 만들었습니다. 계속 정말 안 되는지 눌러봤어요. 한두 번 눌러본 게 아니네요. 보통 오류가 있을 경우에 재로그인을 하면 다시 잘 되는 경우가 있어서 바로 재로그인을 하였습니다. 오늘 업데이트된 내용들이 팝업으로 떠서 조금 시간이 걸렸고요. 오늘 업데이트에 코스튬도 있었습니다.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게 정상적으로 보이네요. 컨텐츠 잠금 화면이 나오면 재로그인 하여서 이용을 하시고요. 옵션, 계정 눌러서 로그아웃 하시면 바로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바라시는 영웅 장신구 득템하시고요. 또 만나요. 안녕.